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가에 가셨다고 성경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 행각이 다섯 개가 있는데 거기에 많은 환자들이 거기에 아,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연못은 좀 특이하게 말입니다. 그 천사가 가끔 내려와서 물을 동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성서학자들이 그것을 많이 연구를 했는 모양입니다. 그 연못에 대해서. 그래서 아마 그게 무슨 아, 그 용출수처럼 이렇게 물이 막 뿌글뿌글 올라와 가지고 그것이 콸콸콸콸 나올 때 아마 요동을 치는 그런 모습일 때 에, 그런 모습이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는 그냥 그대로 성경대로 믿습니다. 성경대로 믿으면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동하게 할 때 누구든지 먼저 들어가면, 어떤 병이든지 상관없이 먼저 들어가면 치유가 되더라 하고서 하는 전례가 내려오는 그런 소문난 장소가 베데스다 연못이에요. 예수님이 거길 가셨다는 겁니다. 거길 가셔서 병이 아주 오래도록 된 사람을 만났는데 자그마치 삼십팔 년 동안 그곳에 머무는 병자의 생활을 하고 있는 환자를 만났다는 겁니다. 그를 만났습니다. 예수님 물었어요. 네가 낫고자 하냐? 그랬더니 이 사람 대답이, 제가 물이 동할 때 들어가고 싶어도 나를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네 자리를 들고 가라. 그랬더니 자기가 누웠던 자리에 모든 짐을 다 싸들고 가더라는 겁니다. 갔는데 나중에 유대인들이, 야, 너 안식일에 너 이사를 다녀? 그러니까 그게 요즘 말로 말하면 병원에서 태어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태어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 우리가 병원에 입원하면 그래도 뭔가 생활용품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도 거의 삼십팔 년 동안 환자 생활을 하고 있었으니까 하여간 뭔가가 있었을 거예요. 자기 필요한 옷가지도 있을 거고 덕후들 막 무슨 이부자리도 있었을 거고 다 둘러싸고서 가는데, 아니 주일날이라고 안식일이라고 안식일이라고 너 왜 이사 가냐? 왜 움직이냐? 왜 일을 하냐? 그러니까 아, 나를 고쳐준 분이 가라 그랬다. 그랬더니 그 사람 누구냐? 잘 모르겠다. 금방 없어지셨다. 근데 예수님이 너무 거기에 사람이 많으니까 빨리 피하셨다고 성경은 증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성전을 나갔지 않겠습니까? 근데 성전을 갔더니 예수님께서 거기서 만난 거예요. 근데 그 사람한테 한마디 했습니다.
또 더 심한 것이 생기기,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리고 말씀하니까 어우, 이분이 예수님이었구나. 그래서 그 사람이 다시 유대인들에게 와서 아, 나를 치료해 준 사람은 예수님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장면이 오늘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저는 이 얘기를 가만히 묵상하다가 이 환자가 한 말에 필이 왔어요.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께서 너 낫고자 하느냐 그러는데 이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서 대답한 게 사람이 없어요. 나를 도와줘서 나를 이 못에다 넣어줄 그런 사람이 없어서 내가 이 모양이에요. 그런 대답을 한단 말이에요. 사람이 없다, 이런 얘기. 그래서 저는 오늘 사람이 없어요, 이런 제목을 한번 삼아본 겁니다. 과연 이 사람이 사람이 없다고 말한 그 의미는 뭘까? 요즘에 진짜 사람이 없을까? 사람이 없기는 없어지는 모양입니다. 우리나라가 정말 큰일입니다. 저출산이라 정말 큰일입니다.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큰일입니다. 더더욱 놀란 거는 수지초등학교가 일 학년이 이번에 오십 명뿐이 안 됐다고 합니다. 곧 문을 닫게 될 거라고. 그 학교만 그렇습니까? 그래도 이 대도시에 있는 초등학교가 <laughs> 문을 닫는다는데 이게 얼마나 지금 저출산입니까? 큰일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참으로 사람이 없습니다. 이 말을 이 환자가 요즘에 따르면 경각심을 좀 올지 모릅니다만 이 사람이 살던 시대는 그렇게 사람이 없던 시대는 아닙니다. <clears throat> 제가 사람이 언제 사람이 없다 이런 말을 할 때 기가 막힌 그 조크가 하나 있습니다. 군인들이, 제가 군인 생활할 때는 지금부터 그래도 한 사십 년 이전, 사십 년도 더 이전이었으니까 제가 <laughs> 군대 생활하던 시절에는 군인들이 이렇게 자주 섞인 농담을 많이 했어요. 제가 군대 생활하던 전방에서, 전방에서 어떤 군인이 버스를 탔다는 거예요. 거기 전방이니까 군인들이 많이 제복들을 입고 탔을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어떤 할머니가 <laughs> 지팡이를 들고 올라오더니, 아니 이 버스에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다 군인이야. 어떻게 다 군인이야. <laughs> 그러니까 군인들이 또 그 얘기를 듣다가 사람이 없어. 아, 우린 사람 아닌가. 그래서 우리는 야, 이 동네에서는 우리는 사람도 아닌가 봐. 그 시절에 그랬어요. 근데 요즘엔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그 시절에 군인들이 자주 섞인 농담으로 하려고 하는 얘기였지 진담은 아닐 겁니다.
미국에서 제가 공항에서 두 가지 현상을 보고 참 느꼈던 게 뭐냐면, 갑자기 환호를 치면서 막 박수를 쳐요, 사람들이. 그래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박수를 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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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랬더니 미군들이 미군들이 아마 자대 이동을 하는 모양입니다. 더블백을 다 밀고, 요즘 말로 말하면, 우리말로 말하면 더블백입니다. 그걸 메고서 들었으니까 와, 무슨 개선장군 들어오는 것처럼 와 박수를 치는 거야. 군인에 대한 존경심이 최고예요, 최고. 그 사람들은 이 군인이 자유를 지켜준다고 해요. 우리도 그래야 돼요, 우리도. 그래서 내가 우리 군인 간 우리 형제들 좀 휴가 오면은 좀 군복을 지금 입고 오라고 내가 여기 얘기하잖아요. 군복을 입고. 그 고마운 마음을 내가 표현해요. 미국 시카고 국제공항에서 한번 이렇게 대기하고 환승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난 지금도 <laughs> 그거를 생각하면 그 구경 한번 하러 가보고 싶어요. 사람 구경하러. 여러분들 사람이 많은 데 가면요, 천차만별의 사람이 있습니다. 뭐 피부가 검다, 희다, 누렇다, 뭐 이거, 이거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공같이 생긴 사람, 어떤 사람은 기린처럼 생긴 사람, 어떤 사람은 벗고 다니는 사람, 어떤 사람은 오발을 입고 다니는 사람, 어떤 사람은 워카를 신고 다니는 사람, 어떤 사람은 쓰레빠를 끌고 다니는 사람, 별별 그 공항인데, 국제공항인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 참 특이하다. 복장도 특이하다. 뭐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람. 그러니까 세상은 참 사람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 세상에 살고 있는데 정작 사람이 없다. 여러분, 이 삼십팔 년 된 환자가 말한 사람이 없어요, 이 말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 나는 그 얘기 잠깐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이 사람이 말했을 때 사람이 없다는 말은 건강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 자기를 좀 넣어줄 만한 건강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는 자기뿐만 아니라 다 돌아봐도 환자라는 거예요. 그 환자의 종류도 참 많아요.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 많은 병자인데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 누워 있는 사람, 뭐 <clears throat> 신경통 있는 사람, 뭐 위장병 있는 사람, 피부병 있는 사람, 암병 있는 사람, 고혈압 있는 사람, 당뇨병 있는 사람, 황달병 있는 사람, 뭐 여러 가지를 얘기를 하려면 끈도 없을 거예요, 병. 근데 그 주위에는 환자만 있지 건강한 사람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대를 잠깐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주위에 사람이 없네? 많아요. 근데 진짜 건강한 사람 찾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우리들이 건강하게 찾는다는 게 뭡니까? 우리는 눈만 멀쩡하게 떠 있다고 해서 건강한 겁니까? 어떤 사람은 눈은 멀쩡한데 정신이 병든 사람이 있어요. 이거를 우리는 혼의 병이라고 그래요. 혼의 병. 혼의 병은 뭐냐? 마음의 병이에요. 마음이 잘못된 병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마음의 병이 잘못되니까 생면부지의 첫사랑을 만나서 다짜고짜 폭행을 저질러. 이게 묻지마 폭행이에요. 묻지마 폭행. 이 사람이 무슨 병이 든 사람이냐면 정신이 병이 든 사람이에요. 혼의 정신, 마음의 정신, 이것이 병이 든 사람. 우리 주위에 그런 사람이 많아요. 마음의 병이 드니까 그 마음의 병 든 것 때문에 이상한 행동들을 많이 해요. 그 이상한 행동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마음에 병든 사람들이 흔하게 나는 병 안 들었어 그러는 사람들도 많이 있, 있겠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은 속담 중에 하나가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배가 아픈 사람, 왜 사촌이 땅을 샀는데 내가 배가 아파야 됩니까? 그게 마음이 병이 든 사람, 마음, 혼이 병든 사람. 그래서 우리들이 분명하게 이 혼이 병든 사람들이 주위에 많기 때문에 사람이 없구나. 멀쩡하게 자기 아내가 있는데 다른 여자에게 관심을 두는 사람, 이 사람 말입니다. 겉은 멀쩡해요. 그런데 그 사람이 혼이 병이 든 거예요. 정신이 병이 든 거예요. 마음이 병이 든 거예요. 멀쩡하게 자기 남편이 있는데 자기 남이 남편한테 관심을 두는 사람이 있어요. 이 정신 나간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걸 정신병이라고 그래요. 혼의 병이라고 그래요. 이 마음의 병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이 병든 사람들을 우리 주위에 흔히 많습니다. 입만 열면 남 험담하는 사람이 있어요. 입만 열면 남 저주하는 사람이 있어요. 입만 열면 자기가 교만하고 남은 낮추는 어리석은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도 혼의 병이에요. 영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영적인 거는 신과 교감하는 부분이에요. 우리의 사람의 몸속에 우리들의 영혼이라는 게 있다고 우리는 늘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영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엉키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걸 병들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영의 병은 진단이 간단해요. 하나님 앞에 나오기 싫어하면 영의 병이 든 거예요. 예배가 싫어진다. 기도가 싫어진다. 이런 말씀 읽는 게 싫어진다. 영적 생활 부분이 이게 이게 병든 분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건강한 분들이 있어요. 영이 건강한 분들. 목회자가 아닌데도 끊임없이 성경을 읽고 기도 생활하고 예배드리고 전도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 땅에서 사람이 없어요. 이 환자가 말을 할 때 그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건강한 사람이 없어요 말하는 것처럼 우리 주위에 정말 건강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되고 있나. 찾을 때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 부천교회 성도들만큼은 영과 혼과 육의 강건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건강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해야 돼요. 제가 이번에 하도 고민 고민되다가 좀 운동을 좀 해야 되겠다. 운동을 해야 되겠다라고 헬스장을 내가 내 발로 찾아갔습니다. 내 발로 찾아갔는데 처음에 하는 게 뭐, 뭘 신체 검사를 하더만 내 몸이 어떻게 돼 있나 그러면서 뭘, 뭐 하고 뭐 맨발로 올라서서 뭐 뭘 잡고 뭐 한 뭐 일 분인가 뭐 얼마나 기다리래요. 근데 조금 있다가 테스트 지가 나온다. 차차차차차차차차 탁 나왔어요. 딱 보더니 트레이너가 딱 보더니 딱 나를 봐요. 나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이것도 뭐 여기 이런, 여기서도 이런 걸 다 하나? 그리고 이렇게 딱 봤더니 아니 연세에 비해서 골근육량이 많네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랬더니 건강하시다는 뜻이죠. 이러는 거예요. 건강하다는 말 들으니까 기분 좋더라고요. 거기 갔는데 만약에 그 사람이 탁 보더니 인상을 보면서 아이고 왜 인제 오셨어요? 이런 몸 상태로 어떻게 살아가셨어요? 아이고 이거 보통 운동해서는 안 되겠네요. 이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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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좌절가 되겠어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사람이 없어요. 이 말 속에서 이 환자는 주위에 건강한 사람은 없다 그러는데 나는 우리 부천교회 성도들 어디 가든지 왜 이렇게 건강하세요? 나이에 비해서 건강하네요. 신체의 연령이, 정신적인 연령이, 혼의 연령이 나이에 비해서 건강하십니다. 이런 말 듣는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난 여러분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위에 육체가 병들어서 고통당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베데스다라는 말은 자비라는 말이에요. 거기엔 자비의 연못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거기에 <clears throat> 자비를 받고 싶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다리고 있는데 정작 건강하기를 원하지만 진짜 건강한 사람은 없었던 그 자리. 여러분, 우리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나는 여러분들이 영이든 혼이든 육이든 생활이든 모든 면에서 건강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 환자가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말한 것에는 무슨 사람이 없다는 거냐면 자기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그렇게 돼요. 아, 이게 첫, 왜 알곡게 천사가 와서 물을 동하는데 왜 꼭 처음에 들어간 사람으로 끝났냐 이거예요. 야, 이거 이거 선착순, 이거 고통스러운 겁니다. 여러분들이 군대 가보셨는지 모르시겠어요. 제가 군대에서 제일 싫었던 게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저기까지 선착순 세 명. 그러면 그냥 푸닥푸닥푸닥 뛰어갔다가 와가지고 학학학학 하는데, 아이고, 이거 뭐 대한민국에 빠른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곤장. 아니 왜 한 명만 들어가야 되는 겁니까? 꼭 왜 한 명만. 근데 이 환자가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보니까 아이고 이거 물이동 안 돼. 그런데 끝까지 가보니까 벌써 누군가 첨벙하고 들어갔네. 이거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줄 사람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를 도와주려고 모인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도움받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지요. 오늘 이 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누구를 도와주기보다는 도움받으려고 그러고 자기의 모든 위치에서 자기만을 알고 자기만을 위해서 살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거기서 정말 룰을 만들어가지고 가장 심각한 병, 가장 오래된 병자부터 우리 연못에 들어가기로 하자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위에 정말 도움이 필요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어디가 약한 사람이 있고 어디가 가난한 사람이 있고 소외된 사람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와줘야 됩니다. 도와주는 일이 많아야 됩니다. 나는 우리 부천교회 성도들이 도움받기보다는 도와주려고 하는 입장에 서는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부천교회에서는 흉내는 내고 있어요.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이렇게 <clears throat> 흉내는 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개인 개인 삶으로, 삶에 있어서 정말 그 도와주려고 하는 모습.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그런 모습을 갖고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지난주에도 이태욱 권사님 손자 얘기가 잠깐 나왔지만 그 어린 것이 노인이 무거운 짐을 들고 가니까 그거를 도와드릴 거예요. 도와달라 소리도 안 했는데 어린 것이 도와줬대. 얼마나 감동이야. 근데 이 어른이, 어르신 이 장하나라고 하는 그분 어르신 이름도 안 잊어버려요. 장하나라고 하는 어르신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아니 요즘 세상에 나를 이렇게 도와주다니. 근데 저 조그만 아이가 나를 도와주다니. 근데 보니까 교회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교회 선생님을 찾아왔어요. 선생님을 찾아와가지고 여기에 다니는 아이가 이렇게 도와줬는데 내가 얘 용돈을 주고 싶다. 그러니까 이 용돈 좀 걔를 찾아서 좀 줘라. 그리고 선생님한테 맡겼대.
이게 크리스찬이야, 이게. 이게 믿는 사람이 돼야 돼. 여러분, 우리들이 나만 어떻게 해결되고 나만 잘 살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할 수만 있으면 누구를 도와주려고 하는 모습. 나는 우리 부천교회 성도들이 좀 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열린 영성을 가지고 나도 어렵지만 남을 위해서 도우려고 노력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데는 어떤 사람이 없다는 건가? 죄의 문제를 구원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를 구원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환자는 예수님께서 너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물었다는 것은 예수님은 다른 목적이 있었어요. 사실은 예수님은 다른 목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 이 사람은 자기를 그렇게 물으시는데 제가 꼭 필요한 사람은 나를 좀 물속에다 집어넣어 줄 사람인데 누구도 없는데 혹시 그래 주실 수 있습니까? 그런 애절함이 담겨 있는 듯한 음성이야. 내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낀 거야. 그러니까 아유 그러면 낫고 싶지요. 아유 그러면 낫고 싶지요. 안 낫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걸 질문이라고 하세요. 뭐 이런 것까지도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사람이 병이 오래되면 신경질이 많이 나는 거예요. 아니 그걸 질문이라고 하세요. 낫고 싶지 그러면 삼십팔 년 동안 이렇게 사는데 안 낫고 싶어요? 그러고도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고 나를 여기서 물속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신이라도 나를 좀 물속에 넣, 여기, 여기 있다가 물이 동하면 좀 나를 좀 넣어주실 수 있어? 하고 애절한 눈빛으로 말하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땐 그랬어요, 이거를. 근데 예수님은 그것뿐만 아니다. 네 육신의 병만 치료하는 게 뭐 전부가 아니다. 네가 육신의 병을 치료했다 치자. 너 얼마나 살, 더 살을래? 팔십 년 더 살을래? 백 년 더 살을래? 지금으로 치자면 그런 겁니다. 지금으로 치자면. 그 사람 이 세상에 없어요. 베데스다 연못에서 예수님 만나서 병 치료받은 사람 지금 없어요. 병을 고침받고 일정한 수명 동안 살다가 수명이 다하니까 이 세상을 떠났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어떤 병이 들어도 치료가 되더라도 또 나이가 들으면 늙어서 병이 들어서 세상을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정작 우리들이 이 땅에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 이 다음 세상이 중요한 거예요. 이 다음 세상을 준비하는 거예요. 이 다음 세상을 준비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환자가 이 땅에서 필요한 삶을 사는 동안에 필요한 건강도 책임져 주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진짜 무거운 병인 죄의 병을 우리 예수님께서 그를 해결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사실은 어디서 알 수 있느냐? 이 사람이 자기가 고친, 고친 사람이 누군지를 몰랐어요. 왜냐하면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랬기 때문에 그냥 그 말씀에 의지해서 그냥 짐을 우걱우걱 싸가지고 그냥 자기가 있던 짐을 싸가지고 가는 거예요. 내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병원에 병원 생활을 했다면 그 베데스다 연못이 일종의 병원 역할을 한 것인데, 왜냐하면 환자로서 대기하고 있었으니까, 대기하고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치료의 시간이 올 때까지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뭐 생활용품이 좀 있었을 거예요. 우리 병원에 입원하면 생활, 기본 생활용품이 필요한 것처럼. 그럼 퇴원할 때 보니까 여러분 가족들 차 가지고 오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들 차 가지고 오라고 그러면 왜 그러냐면, 야, 우리 퇴원할 때 짐 가져가야 된다 그러고 짐을 가지고 나가는 것처럼 이 사람이 짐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짐을 가지고 가는 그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이, 야, 안식일인데 너 왜 안식일인데 일을 해? 너 짐 들고 가는 거 일이야, 일. 일하면 안 되는 거야, 안식일은. 얼마나 율법적으로 정죄를 합니까? 그랬더니, 아니, 나를 고쳐본 분이 이렇게 가라고 그랬다. 그랬더니 누군데? 모르겠어. 누군지 모르겠어. 나도 모르, 몰라요, 나도. 그런데 안식일날 성전에 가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괜찮냐? 건강해? 이렇게 물으신 게 아니야. 어떻게 지금 상태를 물으신 게 아니고 한 말씀 하셨어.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으려면 다시는 죄를 범치 마라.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모든 병이 그런 건 아니야. 오해하지 마세요. 몸이 아프다 그래서 내가 다 죄 때문에 내 병이 왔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그 병이 오는 원인은 여러 가지야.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죄를 져서 병이 온 게 있어. 이 사람 경우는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 병이 말이야 죄 때문에 온 병이었어. 근데 그보다 더 심해질 수가 있어. 또 죄를 지면 그래. 가서 죄 짓지 말어. 그러고 말씀하신 분이야. 네 이전의 죄는 해결받았어. 해결받았으니까 네 몸이 치료된 거야. 내가 네 죄를 해결한 거야. 그러니까 너는 이제는 다시는 죄를 지면 안 돼. 여러분, 이 죄 문제를 터치하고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누굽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는 자기가 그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무슨 자기를 몸을 가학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또 무슨 수도 생활을 하기도 하고, 근데 그런 게 아닙니다.
자기의 죄는 자기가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 죄는 죄 없는 분이 와서 해결해야 돼요. 죄 없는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그분이 죄 없는 상태에 오셔가지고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피를 우리들의 죄값을 대신해서 흘려주시고 우리의 죄를 해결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삼십팔 년 된 환자의 죄를 해결했어요. 성경은 유일하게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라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느니라. 여러분, 구원을 이룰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을 이룰 만한, 죄의 문제를 해결할 만한 그 어떤 인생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 주님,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는 주님, 우리의 구원 구세주 되신 예수님을 고백할 수 있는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사람이 없어요. 이 말에 건강한 사람이 없다 그러는데 나는 우리 부천교회 성도들이 모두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돌아오는 목요일과 금요일과 토요일 삼 일 동안을 이 건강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성회를 열으려고. 여러분들이 그 건강한 성회 시간에 모이기만 해도 주께서 영을 치료하고 혼을 치료하고 육을 치료하고 여러분 생활의 병을 치료할 겁니다. 여기 건강한 사람 없어요. 아무리 이 사람이 말해도 있어요. 어디에? 우리 부천교회에 있어요. 나는 우리 부천교회 모든 성도들이 건강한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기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그러는데 여러분, 도와줄 사람이 있어요. 어디? 부천교회에 있어요. 나는 여러분들이 부천교회 성도들이 도움을 받기보다는 도와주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죄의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없어요. 그렇지만 오직 있어요. 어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분을 전하고 그분을 소개하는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